아, 좀 이만큼 와야지. 나쁜 놈아.
아, 이제 올 거예요.
나올 거예요?
예.
안 나올 것 같은데?
아, 차가 여가 있네, 나오.
아, 차가 여기 있는데, 절로 차 있는 쪽으로. 저러지, 저러지, 저러지. 저러지, 저러지.
좀 아쉽다. 그죠?
예.
여기까지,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안 오네.
여기까지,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안 왔네.
제가 막아버리면 끝나는 건데.
의색하네.
응?
에이,
여기까지 왔다가 가면 되지.
아쉽네.
진짜 아쉽다.
이쪽으로 나가는 게 빨라요. 이쪽으로 나가는 것보다. 이쪽으로 나가면 야구장 돌자마자 나가는 길이 있어요.
나가면서 손이나 한번 흔들어주고 가시지.
아니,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가는데 차 빠지려면 이쪽으로 빨라.
안 열더라.
이제 와이프 땀이 전국을 쫓아다녀요.
자, 차량들이 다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, 이제 김용빈 가수님 차가 나올 차입니다.
올라가는가? 사고 가는가?
자, 김용빈 가수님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.
용빈이
자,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. 창문을 내려주시나?
요즘 창문 안 열죠? 안 열어요. 요즘, 요즘 안 열더라.
자, 창문 안 열고 그냥 나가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창문만 열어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.
요즘 창문 안 열어줘.
어.
어, 저는 차 이쪽으로 앞으로 올 줄 알고, 어, 좀 이쪽 앞쪽에 자리 잡았었는데, 저쪽 나와서 바로 입구에서만 이렇게 하고 바로 들어가셔버렸네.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. 어, 좀 앞에까지 좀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. 에? 아니요, 아니요. 에? 아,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예, 좀 앞에까지 왔으면 더 좋았을지 않았을까. 아, 예, 이제 퇴근길 이거 해가지고 바로 또 업로드 영상 바로 해드릴게요. 조금만 계세요. 그래도 가까이 많이 땡겨가지고, 어, 가까이 보셨죠? 예. 가까이 그래도 렌즈를 많이 카메라 땡겼습니다. 예. 아, 앞에까지 올 줄 알았는데 앞에까지 안 오셔가지고 조금 아쉬움이 남는데, 아쉬움을 뒤로 하고, 예. 어렵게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, 또 뵈야죠. 저는 앞으로 올 줄 알고 제가 판단 미스입니다. 판단 미스. 보통 앞으로 이렇게 손 들고 앞으로 들 오는데, 오늘은 어, 여기, 여기서 그냥 여기서만 앞에서만 하고 바로 차에 탑승하라고 그랬나 봐요. <laughs> 언제도 잘 가요. 예. 예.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 예. 아. 아유, 퇴근길 찍으니라고 그냥 <laughs> 고생들 하셨고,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예. 고맙습니다. 오늘 핸드폰 두 대 걸고 했는데 한 대를 어, 찍지를 못했어요. 녹화를 못 눌렀어요. 너무 멀리 있어요. 가까이 오실 줄 알고 설정을 맞춰놨는데, 어, 라이브에 신경 쓰는 바람에, 예, 한 대는 녹화를 못했습니다.
예, 모두 모두 함께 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예. 예, 다음 이제 공항을 갈까 말까는 이제 어, 제 조회수에 딸려 있습니다. 어, 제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공항 가고 조회수 안 나오면 안 가볼 겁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좋아요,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회수도 확확 눌러주시면은 제가 공항까지도 달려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예.